안녕하세요. Likesweetmango입니다. 네, 여러분, 저는 일주일에 두 번씩 패션, 뷰티, 그 다음에 스타일링에 대해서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요. 제가 얼마 전부터 조금 고민에 빠졌어요. 왜냐면 제가 이제 보여드리는 뭐 아이템들, 그 다음에 브랜드 등을 여러분들이 좀 예쁘게 봐주셔가지고 또 거기에서 이렇게 구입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여러분의 통장 잔고가 점점점 비어간다는 그런 코멘트들을 읽게 됐어요. 근데 사실 제가 제 영상을 만드는 그 목적은 여러분들의 소비를 부추기고자 한 건 아니었거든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아이템들을 좀 더 좀 현명하게 스타일링 하시거나 아니면은 이제 새로운 소비를 할 때 좀 더 어, 미래지향적으로 자주 입을 것들, 질이 좋은 것들, 그런 것들에 대해서 보여드리고 싶었던 거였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의 예산 안에서 어떻게 하면 좀 더 비싸 보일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좀 더 스타일리시해 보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열 가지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럼 이 점이 궁금하시면요, 지금부터 제 비디오 주목해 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네, 여러분의 예산이 낮다면요, 최대한 베이직 아이템을 사시는 게 좋아요. 근데 사실 이거는요, 여러분, 옷을 잘 입는 사람들의 비밀 중에 하나예요. 네, 팔십 대 이십으로 사는 겁니다. 팔십이 베이직 아이템이고요, 이십이 트렌디한 아이템이에요. 베이직 아이템에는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 어, 뭐 셔츠, 제가 입고 있는 셔츠, 아니면은 티셔츠, 아니면은 블레이저, 코트, 청바지 등등. 요 또 기본 아이템에 대해서는 제가 곧 이제 영상을 만들게요. 그래서 이런 아이템들을 샀을 때요, 여러분, 이런 아이템들을 오래 입을 수 있다는 일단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이런 아, 기본 아이템은 클래식한 아이템이에요. 그래서 유행을 타지 않는, 언제나 입을 수 있는 아이템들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굳이 화려하고 트렌디한 걸 입지 않아도 어디에 입고 가든지 틀릴 수 없는 아이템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아이템들로 여러분의 옷장을 딱딱 기본 초석을 맞춰 놓으시면 훨씬 스타일링 하실 때도 좋고, 그리고 좀 더 비싸 보이고 고급스러운 스타일링을 하실 수 있답니다. 네, 여러분이 쇼핑할 때 예산이 낮다면요, 옷의 색깔은 뉴트럴 색깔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화이트, 네이비, 그레이, 그 다음에 카멜, 블랙 정도의 색깔을 말할 수 있겠죠. 이런 색깔들은요, 여러분, 그 굉장히 고급스러운 색깔이에요. 음, 고급스럽고 무난하고, 그리고 옷감 색깔 자체가 이제 이렇게 튀지 않기 때문에 옷감의 질이 조금 낮더라도 그렇게, 어, 잘 보이지 않죠. 그래서 이렇게 묻어갈 수 있는 그런 색깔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버짓이 낮을수록 화려한 색깔, 막 빨간색, 뭐 주황색, 파란색 이런 거는 피하시고요. 최대한 뉴트럴한 색깔로, 그런 색깔들로 구입하시면 좀 더 고급스러워 보이실 수 있습니다.
뉴트럴한 색깔의 옷을 사셨다면요, 이 옷들을 가지고 monochrome으로 스타일링 하시면 좀 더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그러니까 뭐 all white, 그 다음에 all black, 그 다음에 all beige 등등 그런 것들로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쫙 입어주시면요, 여러분 굉장히 깔끔하고 그 다음에 고급스러워 보여요. 근데 이렇게 monochrome을 하실 때 주의할 점은 같은 재질의 옷 말고요, 다른 재질의 옷으로 스타일링 해주시면 훨씬 스타일리시해 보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블랙 스웨터에 블랙 진을 입는다든지, 아니면은 뭐 블랙 스웨터에 되게 이렇게 잔잔하고 흐늘거리는 스커트를 같이 매치시키신다든지 하시면요, 굉장히 멋스럽고 고급스러운 룩을 연출하실 수 있어요. 옷을 사실 때 또 주의하셔야 될 게 이 옷 자체가 어떤 섬유로 만들어졌나요? 네, 고급스럽게 보이고 싶으시면요, 천연 소재로 된 옷을 고르시는 게 좋습니다. 천연 소재에는 이제 면, 리넨, 모, 가죽, 실크 등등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백 퍼센트 천연 섬유면 더 좋고요. 만약에 혼방이라고 한다면 그 천연 섬유의 함유량이 높은 거를 고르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천연 섬유 자체가 여러분 그 합성 섬유보다 약간 더 이렇게 고급스러워 보이는 게 있고요. 그리고 천연 섬유로 된 옷들이 더 오래 입을 수 있는 그런 장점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그 꼭 보세요. 그 사시기 전에 택이 붙어 있잖아요. 섬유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꼭 보시고, 그리고 여러분이 사고 싶은 옷이 비슷한 게 두 가지, 세 가지가 있다 하면은 그 중에서 뭐 디자인도 물론 굉장히 중요하지만 어떤 섬유, 좋은 섬유, 천연 섬유로 된 옷을 고르시면 훨씬 고급스러워 보이는 룩을 연출하실 수 있으세요. 네, 또 고급스러운 룩을 위해서 뺄 수 없는 게 주얼리랍니다. 네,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그 색상이 조금 뉴트럴해지거나 그리고 옷이 클래식해질수록 이 주얼리의 역할은 커지는 것 같아요, 여러분. 왜냐면 옷이 심플하니까 어, 또 너무 아무것도 이렇게 주얼리가 없으면 너무 심플한 게 없지 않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주얼리를 사실 때는요, 여러분 최대한 심플한 걸로 사시는 게 좋아요. 심플한 걸로 사야 유행도 안 타고 오래오래 쓰실 수 있고요. 그러니까 디자인은 심플하고 대신 금이나 은이나 이런 것들의 함유량이 높은 걸로, 그러니까 질이 좋은 걸로 구매하시면 오래 살 수도 있고 굉장히 멋스럽게 그렇게 쓰실 수 있을 거예요.
좀 더 우아해 보이고 고급스러워 보이는 코 모양은요, 아무래도 이렇게 앞에가 뾰족한 거예요, 여러분. 근데 음, 이렇게 뾰족한 코를 못 신으시는 분들도 있어요. 여러분, 이런 분들은 그냥 포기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못 신는데 사셔봤자 안 신게 되니까 그런 거, 어, 사지 마시고요. 그리고 코가 아주 뾰족할 필요는 없어요. 어느 정도 이렇게 좀 뾰족한 모양이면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둥근 모양은, 둥근 코의 모양은 아무래도 조금 캐주얼해 보이고 아무래도 좀 편안해 보이는, 이렇게 우아해 보이는 그런 모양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말씀드렸듯이 고급스러운 룩을 위해서는 이왕이면은 좀 뾰족한 그런 앞코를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네, 또 고급스러운 룩을 완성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가방입니다, 여러분. 네, 뭐 여러분의 예산이 높다면 뭐 비싼 브랜드에서 좋은 예쁜 그런 가방을 사셔도 되겠죠. 근데 그런 게 아니라면요, 여러분, 이렇게 깔끔하고 클래식하고 최대한 문양이 없는 그런 가방들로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가죽으로 된 거면 좋습니다. 네, 합성 피혁 말고 가죽 백 퍼센트인 게 좋아요. 네, 그래서 예를 들면, 어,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명품 가방을 사지 않아요. 왜냐면, 아, 그건 이제 말이 길어지니까 나중에 제가 비디오로 말씀 또 영상 만들어 볼게요. 일단 요거는요, 레베카 민코프라는 디자이너가 만든 가방인데, 여러분, 네, 제가 한동안 너무 이렇게 튀는 걸 좋아해서 샀던 가방입니다. 전혀 비싸 보이지 않죠? 전혀 비싸 보이지 않아요. 음. 그리고 요거는 제가, 어, 얼마 전에 구입한 비슷한 가격 브랜드의 가방이에요. 세잔이라는 건데 가격대는 둘이 비슷해요, 여러분. 근데 이거는 정말 심플하고 깔끔하고, 그리고 모양이 딱 각이 잡혀 있고, 그리고 색깔 자체도 뉴트럴한 색깔이고, 그 다음에 문양이 없죠, 여러분. 네, 그래서 이런 거 차이예요. 가격대는 비슷하지만 어떤 거는 좀 저렴해 보이고 어떤 거는 조금 더 비싸 보이고, 그래서 이런 차이점을 아셔가지고 여러분들이 가방 사실 때 네, 잘 현명하게 사셨으면 좋겠어요. 어떤 옷을 입고 어떤 브랜드 옷을 입고 어떤 섬유의 옷을 입고 등등도 중요하지만, 또 중요한 게 여러분, 이 옷을 어떻게 관리해서 입는, 입냐예요. 그러니까 다림질 되지 않은 옷, 그리고 보풀이 가득 붙어있는 스웨터, 아니면은 나한테 너무 큰 옷, 길고 긴 기장의 뭐 바지, 아니면은 막 털이 잔뜩 붙어있는 코트 등등, 이런 것들은 여러분 옷이 아무리 좋고 비싸도 입었을 때 전혀 멋스럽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옷들을 최대한 관리하시고요. 그리고 입기 전에는 한번 이렇게 뭐 그 스웨터 같은 경우에는 뭐 보풀 정리를 해준다든지, 그럼 아니면 빨대 잘 빨아서 보풀이 최대한 안 생기게 해주는 것들, 아니면은 잘 다림질된 그런 와이셔츠나 셔츠 같은 거, 그리고 코트 같은 거는 털 같은 거 안 붙어 있게 여러분 깨끗하게 이렇게 쓰는 거 있잖아요. 테이프로. 네, 그렇게 관리하셔가지고 입고 나오시면 훨씬 여러분이 고급스러워 보일 수 있답니다. 네, 여러분의 쇼핑 예산이 한정되어 있다면 이 한정된 예산을 어디에다가 투자하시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단 덜 투자해야 될 곳은 그 트렌디한 아이템들 덜 투자하시는 게, 그러니까 최대한 이런 아이템들을 사지 않는 게 좋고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사고 싶은 아이템이 있다 이랬을 때 그 세일까지 기다려서 사는 그 인내심, 그 다음에 그런 센스, 기다림이 중요합니다. 대신 투자해야 될 아이템은 이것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최대한 베이직하고 클래식한 아이템, 그리고 주얼리, 그 다음에 가방, 신발 등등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가방, 신발은 일단 브랜드를 떠나서 가죽으로 된 그런 제품들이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예산을 최대한 좀 이렇게, 어, 영리하게, 스마트하게 쓰셨, 쓰셨으면 좋겠어요. 하여튼 제일 여러분들이 쓰지 말아야 될 곳은 트렌디한 유행 아이템이니까 그거 꼭 명심하시고요. 여러분이 어떤 물건을 하나 사실 때 제일 싼 거 말고요, 제일 좋은 걸로 여러분의 예산 안에서 구매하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여러분이 네, 이렇게 화이트 셔츠를 하나 사고 싶어요. 그럴 때 그냥 아무거나 제일 싼 브랜드에서 사는 게 아니라요. 여러분이 사고 싶은 그 섬유의 질, 그러니까 일단 뭐 천연 섬유, 뭐 면 백 퍼센트라든지 그런 걸 일단 보시고 디자인 보고, 그다음에 브랜드, 브랜드의 명성도 한번 좀 봐야죠. 어떤 브랜드는 비싸지만 그냥 그렇게 만드는 브랜드도 있고, 어떤 브랜드는, 어, 그렇게 비싼 브랜드는 아닌데 굉장히 물건을 잘 깔끔하게 만드는 그런 브랜드들이 있잖아요. 그런 걸 잘 확인하셔가지고 내 예산 안에서 제일 좋은 걸 사는 거예요. 그래야 그 옷은 오래 입고요. 그 다음에 내가 좋아서 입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로 쓸모도가 많거든요. 또 그래야 또 이게 고급스러워 보이기도 하고요. 그쵸? 네, 그래서 이거 명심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하면은 내 예산 안에서 최대한 똑똑하게 쇼핑을 하고 그리고 그걸로 인해서 고급스러워 보일 수 있는지에 대한 팁 열 가지였습니다. 이 팁들은요, 제 경험에서 우러나온 것들이고 그리고 제가 정말 많은 서치를 통해서 얻어낸 것들이니까 여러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됐을 거라고 생각해요.
네, 그러면 오늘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저희는 또 다음 비디오에서 또 재미있는 주제로 또 공유하고 이야기 나눠요. 그럼 그때까지 안녕!